너 안 줘, 너 안 줘, 너 안 줘.
아, 미안해, 나 왜 이러지 오늘? 아, 대박, 미쳤다.
어, 완벽한 패스미스.
아, 부신 줄. 내가 못 뛰어들어갔다.
아직 안 나왔잖아. 아직 안 나왔는데 뭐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와.
뒤에 있어.
와!
아, 반사인데.
나이스. 아, 나 왜 이래 오늘?
빨리 해, 뭐해?
자, 앞에 가.
아, 용서 오빠 나왔어.
뒤에 있어, 뒤로 아예 뒤로 쭉 가.
나이스.
아, 원래 스윗이구나. 그렇지, 마무리.
이제 구면이야. 두 번째야.
어,
오!
와, 수비 미쳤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많아. 나이스.
페이크.
방금 뒤로, 방금 뒤로.
아, 나이스.
와.
아니야.
아, 또 실패했어. 아, 이 오빠 여자 윤영선이라고 나 맨날 괴롭혀.
오.
아,
아,
살살? 오.
마무리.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올라, 마무리. 올라가. 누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아직 안 나와.
뭐야, 뭐야?
아직 안 나와.
내려가.
안 나갔어?
안 나와.
아하.
여기 트래핑이. 아, 여기 난리 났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안 나왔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가운데 더블인가?
나이스.
어, 그렇지.
어, 가운데.
나이스.
아!
짧아, 이십오 정도.
활용 점정이네.
<laughs>
집에 가야겠다.
정적이네. 나이스 버려.
아웃.
보다 앞에도 있다, 앞에도 있다. 마무리해줄 사람이 없어.
공격할 신발이 자꾸 뜯겨지나 봐.
와, 나이스.
아이.
아, 까비.
뭐야?
수비, 오. 오.
아, 어, 제라드 달린다. 오!
오.
근데
왼쪽이다. 아이고.
아, 나
잘했어, 잘했어. 안 막는 게 낫다.
아, 헉 오늘 예상대로 잘 익었네.
여기 들어가. 이거.
야!
옆에 가렸잖아.
아, 우리가 아니구나.
아이고.
시원하게.
물 드세요, 여기 물.
오.
간다.
아, 왜 이래?
다시 뒤에, 다시 뒤로. 나이스.
유희주 오늘 볼터치 스무 번 했어?
야, 계속 당하는데 앞으로 못 간다. 앞으로 못 가, 앞으로. 무릎 안 아픈데?
아이.
아픈데?
아프네.
이게 혼자 너무 조금해. 내가 사십 분에 알려줘. 아, 삼십칠 분, 삼십칠 분.
아, 삼십칠 분 알려줄게.
자,
어, 어디 갔어?
나 슛!
와!
왜 이렇게 많아?
야, 여기서 구석으로 차네.
너무 대단해.
오 번, 오 번. 아니 근데 이게 재성이
되게 좋아요. 네.
저기에 잘하는 애 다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나.
지원이 형이 맨오프를 할 줄 알았는데 생각과는 다르게 하더라고요.
아, 당했다.
오.
그래도 이 선수 알아? 오호.
야, 뭐야?
와.
뭐야?
와, 못 넣었어 심지어.
들어간 거야?
아, 안 넣었어. 아, 들어간 거야?
훌륭했다, 이번 건 이번 건 훌륭했어. 발만 맞으면은
아, 이번에 합이 뭐야?
될, 될 것 같은데.
너무 잘 먹네.
원래 수비시죠? 지난주에도 거의 시우이 형이
언니, 슛! 언니 공격수 아니었어?
공격하셔도 돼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조금만 더 보자. 또 슈팅이다.
번호 어디요?
혼자 할까?
아, 미안해. 나 지금 진짜 아니.
더 이상은 변명을 찾지 못하고. 나 혼자 답답해.
왜 이래?
개발인가 봐.
중거리.
슛! 아, 나이스.
아이고.
너무 너무 느리죠.
덮어 걸린다고 해야 되나? 잡고 조금 이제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데 자꾸 약간 그 순간에 멈추는 것 같아요.
바꾸자!
그러니까 약간 뺏기는 느낌.
다시 뒤로.
끝. 확실히 힘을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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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죽으러 간다. 와, 죽었다.
뒤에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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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 가세.
움직이면서
슛!
오빠,
아니, 아니 거기 네 명 우리로 나이스, 나이스.
오.
좀 이상한 습관이 들어가지고 옛날에는
아이고.
뭐야, 아까 거기 있었잖아.
쳐다보고 놀았, 너도 그랬던 것 같아.
아, 나 움직이는 편.
기억이 안 나.
골, 골.
우리 아이 그렇게 많이
아, 그건 알지.
이렇게 오는 거라. 어, 뭐야? 시내로 줘가지고.
진짜 무섭하네.
이렇게 갔어. 혼자 하기 싫어서.
아, 뭐야? 뒤에 맞아, 뒤에 맞아.
아, 영상 오빠 뒤에 주지 마.
맨 앞 아니면 맨 뒤요. 근데 맨 뒤는 제가 실수가 나오면 위험해서 안 되고.
와.
나이스!
와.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어, 뭐야?
나이스 수비.
자, 아, 까비.
왜또 형이야, 씨.
오케이, 우리 볼.
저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간다.
야, 개나이스 패스. 와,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과 들어간다, 사과 들어간다.
오.
아, 싸가지
이거 이거 좋은 슛이었어.
다리 아프면 못 뛰겠어.
이거 원래 현중이 발목 막았어.
너 우리 팀워크가 너무 안 좋아.
여기 둘이 무너져 계속.
공격수.
오케이.
그리고 쟤는 다 빨라.
형 알잖아.
치면
가자. 아.
아, 이거 누가 뛴 줄 알았어.
어.
쌤 그냥 오늘 놀러 가고 싶었어.
아야야야야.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너 왜 이렇게 들어왔어?
하하하. 와, 나이스. 나이스.
살려줘. 조용히 아파.
와.
아! 됐다, 됐다.
오.
여기.
아니야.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삼 분 전, 아, 이 분 전.
이준아, 이불 동안 두 골만 더 넣자. 그러면 이긴 거지.
너 공격수 왜 이렇게 잘해?
오.
까비.
까비.
어, 리준이.
너.
다시 때려줘. 오케이, 나이스.
오.
나 뒤에 있어야겠다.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주세요, 앞에 주세요. 온다, 온다.
와, 다리 왜 이렇게 더러워?
안 아픈데? 아프다고 하지 마, 너 어디 가서. 내가 주인 건 야, 이성호 방금 이성호 다 빡세네. 와, 이성호 오늘. 형, 뒤 맞아, 뒤 맞아. 아유, 패스 잘해야 돼. 우리 너무 너무 볼, 볼 간수 안 돼.
뭐 하는 거야?
오.
뭐야?
어우,
오.
간수 안 돼. 간수해, 간수. 아무도 안 줬는데 공을 왜 줘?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오면 줘, 오면.
머리 혼내지 마.
알려주는 거야.
넌 좀 살아 돌아와.
오빠, 오빠 잘해, 씨.
이거 올라. 계속 막으면 돼.
나 잘 못 올라가겠어, 진짜. 와, 발목 나가겠는데?
오우.
그러게. 야, 안 아프던 발목도 아프고.
아! 뭐야, 피하는 거야? 어? 맞으면 아웃이니? 쫓아막, 쫓아막, 쫓아막. 오케이, 나이스. 이거 맞으면 아웃돼? 어렵네.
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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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삼십칠 분이야.
오케이, 마커, 막, 막, 막슛. 막슛 센스 안 돼.
에리만. <laughs> 아.